고난 주간에 보면 예수님의 행적은 또, 어, 그 행적을 보면서, 어, 예수님이 어떻게 행, 행하셨는지도 좀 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예.
음, 네.
이게, 이게 참 예수님의 마음이 그랬을 것 같아요. 내가 뭐하러 왔는데 백성들은 저리 환영할까? <laughs> 아마 그런 희비가 있을 것 같고, 난 죽으러 왔는데 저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구나.
음, 그러게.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각하는 것과 백성들이 생각하는 마음이 다르다.
네.
그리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과 또 육으로 사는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다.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육적으로 생각하면 예수님 답답할 수 있었는데, 근데 영적으로 생각하면은 아, 그래도 아마 이 백성들의 마음에 진정한 구원의 길이 열려진다는 것에 아마 예수님도 감사하면서 그들의 환영을 받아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고난주간 행적을 잠깐 살펴보면은 월요일에는 성전 척결을 하셨어요.
청소.
들어오자마자 뭐부터 척결했다? 예, 예배, 예, 예배를 바로 잡으신 거죠.
음, 네, 네, 네.
기도하는 성전으로 바꾸시고 사고팔고에서, 어, 그 다음에, 어, 화요일에는 성전을 가르치시면서 과부의 두 렙돈을 칭찬하셨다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진심으로 드리는, 어, 그것도 예배죠.
아멘.
음,
네. 또 수요일엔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시고, 어, <laughs> 네배, 예배. 옥합을 깨트린 여인의 헌신을 받았어요.
음.
이것도 보면은 영적인 차이죠. 지난주 말씀을 드렸지만 어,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이걸 이해하는데, 어, 또 성령 없이 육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단순히 아깝다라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죠. 또 목요일엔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셨고, 금요일엔 십자가에 달리시고, 토요일엔 무덤 속에 계셨고, 주일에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간 고난의 행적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또 부활절 또 그런 마음으로 다시 사신 주님을, 어, 생각하면서 우리도 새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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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순종하며 삽시다인데, 사람을 두 부류로 나눈다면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 있고 안 쓰는 사람이, 그냥 두 종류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근데 우리 찬양이 넘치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으로, 안
아멘.
아멘.
쓰시는 사람이 아니라 쓰시는 사람으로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예쁜 은희가 지나갑니다.
<laughs>
자, 대표적으로 하나님께서 쓰셨던 구약의 모세, 또, 또 신약의 예수님으로 생각하면 그 시기에 안, 안 쓰셨던 사람은 누굴까? 대조적인 사람. 예, 구약에는 바로왕과 또 신약에서는 헤롯왕. 어떻게 보면 악역으로 쓰임 받은 거네요.
그렇죠.
예, 그래도 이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닌 거죠.
음.
아, 우리는 이제 당연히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또 예수님처럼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는 이 위대한 일은 또 쉽지 않죠. 모세처럼 애굽의 노예를 해방시키는 일, 그거 그렇게 큰 업적을 또 하긴 쉽지 않지만 작은 섬김, 그것도 주님께 매우 큰 일이었다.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장례를 소리 없이 준비했던 한 여인도 있습니다. 그 여인의 작은 마음. 근데 그 작은 행동이지만 엄청 큰 마음.
아멘.
전부를 드린 제자들은 비난했지만 그 마음을 예수님 칭찬하셨죠. 지난주 말씀드렸지만
음.
아멘.
이렇게 작은 일 하나라도 주님께서 보실 때 크게 인정하시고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는 약간 이쪽을 공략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은희는 모세같이 좀 뛰어나게 <laughs> 쓰임 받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은희는 예, 예배 가운데 크니까.
아멘.
자, 그래서 어, 이런 작은 쓰임, 지난주 본문이었죠. 마가복음 십사 장 팔 절 구 절 보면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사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난 교회에서 아무리 작은 부분이라도 주님께 인정받으면은 모세보다 더 튀어날 수 있다. 예. 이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시는 곳에 누가 이 여인의 행적도 전파된다.
음.
이야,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려고 애쓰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 인정하시고 쓰셨다, 쓰임받았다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행적 가운데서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쓰임받은 어, 사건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음, 첫 번째로는 순종한 제자들이 쓰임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예루, 예루살렘에 가까운 곳, 그죠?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 둘을 보내셔서 나귀 새끼 매어 있는 걸 갖고 오라고 얘기하시죠. 이 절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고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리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그러니까 제자들도, 제자들은 주인의 허락도 없이 일방적으로 나귀를 끌고 오라는 말을 듣는 순간 당황했을 수도 있을 텐데, 그렇지, 당황하는 문장은 안 나오고 순종하는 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자들의 입장을 생각해서 어, 주님께서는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뭐라 그래요? 주가 쓰시겠다.
네.
이런 변명거리를 하나 줬죠.
음.
가서 그냥 가져와라. 그게 아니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모르는 사람에게 말 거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예, 그거를 하라는 거예요.
맞아.
그 집에
음.
어떻게 보면 그 집안의 큰 재산인 나귀를 끌고 오라는 거죠.
그렇지.
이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
어, 어려워요. 제가 만약에 옆집 가서 자동차 한 대만 끌고 와라. 그리고 누가 묻거든 찬양이 넘치는 교회 목사님이 쓰시겠다고 하라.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없죠.
그렇지.
이 그만큼 어려운 문제인데 제자들은 했다는 거예요.
음.
왜? 그동안 봤던 게 있으니까.
아하.
제가 만약에 그동안에 막 우리 성도님 오병이어의 역사랑 <laughs> 어, 물이 변해서 포도주 되는 역사 이런 거 다 보여줬으면 제가 이 말 던져도 분명 가서 순종했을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았던 거예요. 조금이나마.
네.
아멘.
그래서 우리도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런 믿음이 온전한 순종이 되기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렵고 힘들어도 그 난관을 예수님하고 함께 통과하는
그렇죠.
네.
그런 저희 교회 모든 성도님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러면은 자, 예수님께서 가라 하면 토달지 않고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여기에 나온 제자들처럼 생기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음.
어, 그러니까 쓰임받는 데 있어서 순종만큼 중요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
어,
네.
누구도 불순종하는 사람을 아랫사람으로 쓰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항상 부정적으로 나가는 사람하고는 함께 일하고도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소리 없이 합력하고 또 소리 없이 밑거름이 되어주고 그렇게 해서 한마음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 기뻐하시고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네.
아멘.
하나님께서 그래서 순종을 되게 좋아하시는 거죠. 순종의 제사를 기뻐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함께 보면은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에 좋아하신 같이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을 때 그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축까지도 남김없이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사울은 또 자기 생각에 기름진 소와 양은 남겨놓은 거죠. 왕도 안 죽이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 불순종했다고 사무엘을 통해서 얘기를 해주시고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네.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는 게 뭔지를 캐치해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내 생각보다, 그러니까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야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정말 내 욕심이 있으면은 자꾸 그게 안 되는 거죠.
맞아.
이게 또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하는데 내 생각이 있으면 듣는 게 잘 안 돼요, 솔직히.
네.
실제로 우리가 대화하는 과정 속에서도 내가 뭔가 말하고 싶은 뚜렷한 마음이 있으면 상대방의 말이 안 들려요.
그렇죠.
내 말을 일방적으로 관철시키려고 하지.
맞아.
그런데 내 생각이 좀 없어지고 마음을 내려놓으면은 상대방이 나랑 좀 안 맞는 듯해도 일단 듣는 신용까지는 가요.
음. <laughs>
여기까지 간 사람은 그 사람의 의도까지 파악하려고 노력하면은 더 겸손함이 있으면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그러니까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지만 영적으로 깨달은 사람은 하나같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사도 바울도.
음.
그것조차도 내 생각이 없어지고 성령의 사람이 돼서 뭐 하라는 거냐면은 하나님하고 함, 하나님의 뜻을과 합력하고 그다음에 그 마음을 가지고 내 이웃과 합력하라는 거죠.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머리가 되시고 그에 우리가 손과 발이 되어서 살라는 겁니다.
아멘.
그게 교회예요. 그게 진짜 교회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 그, 그 과정 속에, 순종에 대한 과정 속에 뭐가 있냐면은 주님의 뜻이 있다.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을 줄 생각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 예수님께서도 얘기하시잖아요. 여기서도. 그러니까 화목이 더 중요하지. 어?
음.
예배, 그러니까 순종이 뭐예요? 예, 하나님의 뜻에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웃과도 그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건데. 그런데 그게 깨어진 상태에 있는 사람들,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어떡하라는 거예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형제랑 가서 화목하고 다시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가 형식이 되어지면 안 되고 진짜 예배는 화목이라는 거죠. 화, 화목제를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맞아.
진심의 마음, 거짓이 없는 마음으로 화목해야 된다.
네.
그러려면은 정말 뭐가 제일 필요하냐? 약간 내 욕심이 조금 사라져야 되는 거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씩 내려놔야지만이 어, 연, 상, 상대방의 마음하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어, 세상이 하나님과 불통되어져 있는데 그걸 연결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진짜 자기 생각을, 그러니까 자기 죽음으로 다시 막혔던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렇지. 음.
화목할 수 있는 길을. 그러니까 우리도 약간 작은 예수가 돼서 막혔던 사람들을 연결시키려면 내가 조금 죽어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지.
우리가 작은 십자가를 져야 되는 거예요.
뚫어뻥이 돼야 된다.
뚫어뻥, 맞아요. 예배를 드리다가 뭔가 막힌 사람하고 뚫을 일이 생각나거든. 이건 예물을 놔두고 가서 화목하라는 겁니다. 아, 근데 아까 이 한 가정의 모습을 보면서 막혔던 손톱과 발톱을 <laughs> 깎아주는 모습을 보면서 야, 무슨 막달라 아, 마리아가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돈을 막 달라 말이야.
<laughs> 네.
깎아주고.
손, 손발톱을 깎아주는, 야, 그 사랑을 보면서 야, 소망이 있다, 이 가정이.
아멘.
예, 아멘. 그리고 또 그런 말씀들 있잖아요. 어, 싸우, 싸우면 하루가 지나기 전에 풀어라.
풀어.
이게 다 또 하나님의 뜻, 주님의 뜻인데 그런 말씀이 또 잠언에 있던 것 같습니다.
안 풀어.
안 풀어.
풀어야지.
풀어야 됩니다. 근데.
풀어, 우리는.
구 퍼센트.
예.
자,
나 한 달도 말 안 하고 살아.
한 달도?
어.
어메.
엄마, 뭐, 예, 그거 대단한 거네요.
참 대단한 우리 엄마다.
예수님을 빨리 알았더라면, 예, 저희 집안이 더 화목했을 수 있었겠네요.
글쎄.
아빠하고 한 달 동안 막혔던 것이 하루 만에 풀릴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응.
네.
지금이라도 이제 만나는 모든 사람과 하루 만에 다 풀릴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아멘.
그러니까 그게 예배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보면은 계속해서 어, 너무나도 이제 점점 형식에 매이다 보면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형식을 본질로 삼을 때가 많은 거죠. 그 중에 또 그거 있잖아요. 선한 사마리아인 얘기도 보면은 말씀에는 안 올려놨지만
음.
다 제사장이나 레위인이나 뭐하러 가는 길이에요?
예배드리.
예배 드리러 가는 길이잖아요. 가는 길에 정말 지금 강도와 만난 자가 죽게 생겼는데 예배 드리는 길에 가버리죠.
음.
그런데 선한 사마리아인만이 여행 가다가 이 사람을 보고 다 치료해주고 정말 나중에 돌아올 때 잘 돌봐달라 얘기하고 여비까지 주고 모자르면 내가 다시 챙겨주겠다까지 얘기하잖아요. 그러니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들면서 계속해서 바리새인들이 예배보다도 더 중요한 걸 깨닫게, 진정한 이웃이 누구냐? 이 셋 중에 진정한 이웃이 누굽니까? 예,
네. 삼, 사마리아.
그죠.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몰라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행하지 못해서 문제인 거죠. 주님의 뜻을 알고 있는데 너무 세상의 욕심 때문에, 내 생각 때문에 우리가 어, 자꾸 화목하게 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아무튼 뭐 좋은 설교의 내용이야 지금 유튜브에 쳐보면 쏟아져 나올 텐데, 중요한 것은 이것을 실제로 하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 그래.
우리는 교회는 작지만 정말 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몇 사람 안 되는 관계 속에서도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음.
네.
또 내가 일하는 곳에서 또 생각하면서 섬김으로 갈 수 있다면 정말 주님의 마음에 도달하게 되고 어, 정말 그로 인해서 아름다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귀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아멘.